레디, 둘, 셋, 액션!
EXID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 하러 왔습니다. 핫핑크라는 제목이고요. 이엑스아이디가 주유소를 점거해서 가짜 휘발유를 파는 내용입니다.
저희 여기 세트장 와본 것 같아요.
에픽하이도 그랬고 지누션도 그랬나 아마 다 여기서.
지누션 형들 컴백하는 곡 까메오 출연하러 왔습니다. 저도 한 십오 초는 나오게 해주세요. 곡 만들었는데.
잘 들었지? 십오 초.
개인적으로는 EXID 중에 누굴 제일 좋아하세요?
네. 엘리 씨? 저희 천안 동문이에요. 그리고 아니요, 나 못, 못 봤어요, 못 봤어.
뭐야, 나 앞에 있으니까 그런 거죠? 처음에는 조금 놀랬고 이 감독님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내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구나.
오전에 여기서 도로 촬영을 했어요. 컬러나 어떤 구조를 마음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은 없어서 저희가 생각한 대로 하려면은 세트를 구현을 해야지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디지페디는 세트에서 많이 찍는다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저희가 좀 원하는 것을 구현해서 찍으려고 하기 때문에 좀 세트로 많이 가는 편이고.
제가 워낙에 이런 색감이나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감독님들이 찍으신 그 전, 다른 가수분들의 작품들도 되게 좋아해요.
최근에 어떤 거 찍은지 아세요?
맞아, 그것도 특이했어요. 이렇게.
보였, 네.
노래도 신나고 좋아가지고 가사도 그냥 바로 쓰고 했거든요.
친해지고 싶어요, 빈지노 씨.
감독님도 찍어요?
네.
오.
브레이크랑 뮤직비디오에서 블랙넛이 다 잘 살렸다 이런 말.
블랙넛 씨도 점점 더 승승장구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단가가 안 맞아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돈 좀 쓰셔야 될 것 같은데. 네. 이제 이 방송도 나오고 더 비싸겠어요.
올해 했던 것 중에 제일 기억 남는 게 있어요?
빈지노랑 블랙, 블랙넛.
여기다 이거 한번 불러주세요.
기리보이 것도 재밌어서.
다음에도 디지페디 할 겁니다.
아, 정말요?
네, 무조건 할 겁니다.
EXID 작업 말고도 또 계신 게 있으시죠?
네. 네, 딴 것도 있어요. 한 달에 한 두 개, 세 개 정도는 걸려 있어요. 일단 저희가 이걸 하나 더 지금 하고 있고 두 편을 찍었어요. 저희가 재밌는 일상을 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고 되게 반복적인 일상을 살고 있어요.
근데 오늘 저희가 아쉬운 게 성원모 감독님 많이 못 만나 뵀어요.
네. 저희가 어쨌든 이 인조다 보니까 한 명은 계속 현장을 봐야 돼서 오늘은 제가 위주로 좀 얘기를 많이 했고 다음에는 이제 성 감독이 얘기를 더 알차게 얘기하고 저는 옆에서 그냥 동생이 보는 정도. <laughs> 네. 자, 이젠 성 감독한테 넘기겠습니다.
여기다 꽂아놓으면 되죠.
네?
아이콘 출연하고 있는 분 중에 굉장히 팬분이 한 분 계시다고.
아, 네네. 제가 강남에서 하얀색 옷을 입고 노랗게 머리 염색한 일본 분 같은 분이 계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초코무상이라고 하더라고요.
맛있어.
떡볶이 가시기 강남에서 제가 쏠게요.
사주시는 거예요?
네네.
알겠습니다.